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1월 12일 우리 목요일 새벽 묵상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힘을 얻으시고 지혜를 깨달으시고 또 하나님을 깊이 깊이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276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어요? 아버지여 이 죄인을 1절 2절만 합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옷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주시고 오늘도 더 새로워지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깨달음 얻으며 회개하며 성찰하며 삶을 고치고 점점 점점 주님 닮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말과 행실과 생각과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만 합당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 앞에 더욱 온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또 성장하는 자라나는 귀한 우리들의 믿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유업을 이을 자, 이 당시에는 2000년 전이잖아요.
오늘날은 아버지의 직업과 아들의 직업이 다른 경우가 너무나 많죠. 그러나 이 당시에는 이렇게 물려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봐도 그렇고, 뭐 사회 구조가 그러할 때였으니까 아버지의 신분이 거의 그대로 자식들에게 넘어가고, 또 아버지가 하던 그 일이, 그 비즈니스, 그 모든 것이 자녀들에게 또 그대로 넘어가고 이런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 유업을 이을 자라는 것은 아들이란 얘기죠. 아들, 자녀, 아들. 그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의 것이 아들에게로 가는 거니까 어렸을 때부터 주인입니다. 그런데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아버지가 어렸을 동안에는 아들에게 다 넘겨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땅히 받을 만한 그 트레이닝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는 어렸을 때는 거의 종과 같은 수준에서 아버지가 하는 일들을 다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강하게 아주 힘들게 트레이닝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동안에는 어떤 때까지는 종이나 거의 다름이 없어요. 아주 힘들고 고생스럽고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데 2절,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정한 때가 있어요. 정한 때까지는 그렇게 종으로서 후견인이 있고 청지기 아래에 있어요. 청지기는 매니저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는데 아들이 있어요. 아들이 있는데 종이나 같아요. 그래서 정한 때, 그때가 되면 정식 아들로 이제 아들로 이렇게 세워지는 것인데, 그때까지는 후견인이 있고 멘토나 또는 매니저가 있어가지고 막 가르쳐줘야 되고 때로는 막 이렇게 책망도 하고 이렇게 트레이닝 가운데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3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어렸을 때에는 어떤 때가 은혜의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기 그 전 때, 잘 모르는 때잖아요. 그때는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에 있었다는 거예요. 유대교로 말하면 율법주의, 또는 이방인으로 말하면 각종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신이라고 하고 그런 어떤 종교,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제우스 신이 종교 신이 되고 사람이 그런 어떤 우상 숭배적인 종교나 철학, 그것이 초등학문이에요. 초등학문을 가지고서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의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문 아래에 있다라는 것은 아직 종 상태예요. 아직 잘 몰라요. 아들로서 인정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4절, 때가 참에, 정한 때가 됐어요. 정한 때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잖아요. 그렇죠? 마태복음 1장 2절, 2장 또는 2장 같은 데 보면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요셉에게 내 아내 마리아에게 아기가 있다. 성령으로 낳은 것이다. 그 정한 때, 그 때가 찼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기 예수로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어요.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어요. 하나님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는데 우리를 구속하시는 구속자시잖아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천국을 가져다 주시는 그런 구원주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근데 그 예수가 율법 아래에 났다는 거예요. 율법, 어제 말씀드렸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다 저주받은 자라고 했잖아요. 율법을 누가 완벽하게 지킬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결국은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다 죄인인 것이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율법 아래에 나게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5절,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죄의 사함을 얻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가서 뭐 죄의 그 속건제로서 이 제물을 바쳐야 됐어요. 소를 바칠 수도 있고 양을 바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제물을 바쳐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제물이 지금도 그렇지만 소 한 마리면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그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속함 받기 위해서 속량 제물을 드려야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인간이 되게 하셔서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고, 그렇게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리뎀션, 대신 제물이 되어주시고 대신 죄의 제물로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한 번에 단번에 완벽하게 해결하시는 그런 하나님 당신의 아들을 율법 아래, 죄 아래, 저주 아래 나게 하셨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대신 지불해 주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우리는 이제 율법 아래 있는 우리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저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짊어주시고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하셔서 그것을 믿는 우리들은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셨다. 원래 아들이 아니었는데, 원래 아들이 아닌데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으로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그 예수님의 은혜로 아들의 명분을 내가 얻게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입양된 겁니다. 원래 내 아들이 아니었는데 미국 법정에서 다 법적으로 처리해 주셔가지고 너는 이제 이 사람의 아들이다. Last name도 주고 그렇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불해 주셨다는 그런 속량을 해 주셨다는, 해결해 주셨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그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fully accept, 받아들이고 그대로 믿을 때, 예, 그렇습니다. 예수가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속량, 구속, 대속의 십자가 죽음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의 그렇게 자녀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믿음이 예수가 십자가에서 그런 속량을 해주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얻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진정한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7절, 6절이죠. 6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아들의 명분을 얻은 우리들, 그래서 아들이라 인정해 주셨어요. 아들이라 인정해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중요합니다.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수만 불을 갖다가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막 주어도 마음이 옳지 못하고 마음으로는 미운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 많은 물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리 높은 지위를 얻었고 아무리 많은 학문을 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바로 되어 있지 않다면은, 그 마음의 진실성이 없다고 한다면요, 그건 의미 없는 거예요. 의미 없는 학문이고 의미 없는 권력이고 의미 없는 명예입니다. 사람에게는, 인간에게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우리를 마음의 종교라고 했어요. 마음의 종교. 기독교는 마음의 종교다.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학문이 없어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온전할 때, 그 마음이 바로 되어 있을 때, 그 마음이 정말 순수하고 정결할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축복하세요. 그 마음을 기뻐하세요. 그런데 오늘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의 명분을 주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영을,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어요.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마음에 이 소중한 이 마음, 우리의 내적인 이 상태, 이 마음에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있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성령이, 마음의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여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음의 그리스도의 영이, 마음의 성령님이 계시지 않을 때 그거는 껍데기 종교에 불과해요. 껍데기 신앙에 불과해요. 알곡 없는 쭉정이에 불과해요. 우리 마음의 성령으로 충만할 때 아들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에, 여러분 마음에 충분하게 꽉 차 있을 때 그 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기쁨이 솟는 것이고, 그 아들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마음에 참된 헌신이 나오는 것이고, 진실함이 우러나오는 것이고, 그 마음으로 인해서 감사와 만족과 찬송과 노래가 막 나오고, 여러분 마음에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실 것인데 여러분 마음에, 저의 마음에, 우리 심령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아들의 영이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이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다. 하나님의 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비즈니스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우는 거예요. 온 천하가 구원받고 온 천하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는 거예요. 어떤 보수 정권이 들어서고 어떤 진보 정권이 들어서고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유업을, 그 하나님의 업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clears throat> 선사해 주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하고 그 상태에서 그래도 그냥 있습니까? 무언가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할 때 그 마음을 가지고 손으로, 발로, 생각으로, 입으로, 행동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유업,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마음에 무엇이 가득 찼느냐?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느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나의 언어 생활, 나의 어떤 행동이나 나의 어떤 취향이나 내가 다니는 직장이나 그 모든 것 속에서 내 마음에 드러나는 것이 어떻게 드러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든든하게 든든하게 세워가고 있는 그런 내 삶의 외적인 모양이냐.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은 자들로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8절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다. 내가 하나님을 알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아셨어. 그게 더 복된 것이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 그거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께 발견되어진 나, 내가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막 하는 것, 그것도 소중하지만 더 소중한 것, 더 벅찬 감격은 내가 하나님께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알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오늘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1절, 10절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이런 모든 것이 사도 바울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헛되지 않도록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하게 거하고 그 충만하게 거함이 하나님의 유업을 행하는 것으로 결실되어지고 나타나고 보여지고 확장되어가는 그런 저와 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그리스도가 율법 아래 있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속량하심으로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그 사실을 나로 하여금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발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모든 물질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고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성령으로 다시 또 다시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여 이 죄인은 우리 3절 나의 죄를 사하시려 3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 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새벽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 샬롬.